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한 만찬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말했다는 내용이 알려져서 잠깐 논란이 됐다 가라앉는가 싶었는데요. 당시 만찬에 참석했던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가 이해찬 대표의 발언을 다시 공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와 이야기, 또 국회와 정치권 현안에 관련된 이야기 나눠봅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 관련된 이해찬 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좀 논란이 있었죠.
네.
십육 일 국회의장 공관에서 열린 자리였다고 알고 있는데요. 여야 오 당 대표 부동반 만찬 자리였고 거기서 나온 얘기라고 하는데 대표님도 자리에 계셨다고요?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진실 게임을 하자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어, 지금 우리가 국회 막바지에 왔는데, 어, 선거구제 개편이 중요한 과제인데, 문제는 더불어민주당이 선거구제 개편에 제대로 관심을 갖고 있느냐, 또 대통령도 찬성을 했고 이해찬 대표도 우리한테 불리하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민주당이 과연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선거구제 개편할 의지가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여기에 대한 논란이 뭔지 자꾸 있는데, 문제는 이해찬 대표가 공개적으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우리 민주당에 좀 손해지만 뭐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과연 속내가 제대로 민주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나갈 것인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 예.
근데 실제로 더불어민주당이 선거구제 개편에 전혀 성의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 뭐 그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면은 우리 민주당이 소선구제 선거에서 다 모든 거를 얻고 나서 비례대표에서 얻는 게 없다. 어, 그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민주당이 제대로 선거구제 개편에 대해서 성의를 갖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뭐 나서라 이런 얘기입니다.
예. 대표님께서 뭐 방금 이렇게 뭐 진, 발언의 뭐 진위 여부 이런 거 공방하는 그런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보, 보시기에 그 민주당의 이해찬 대표의 어떤 진짜 입장, 말 그대로 속내, 어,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네. 아, 지금 더, 그 더불어민주당이 우리가 그 집권 여당으로 제일 당인데 왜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우리 스스로를 가로막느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속내라는 게.
예.
그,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하는 것은 그 국민들이 정당 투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 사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삼백 석에 사십 퍼센트 백이십 석을 갖고 가는 것이고, 또 뭐 자유한국당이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삼백 곱하기 이십이니까 육십 석을 갖고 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전체 의석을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지역구에서 그 선출된 뭐 백이십 석 중에 말하자면 뭐 그 지역구에서 구십 석이 됐다 그러면 나머지 삼십 석을 비례대표 명단에서 뽑는 이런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번 선거처럼 말이죠. 지방선거에서 서울시 의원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오십 점 이 퍼센트를 그 받았는데 실제 선거에서는 구십이 퍼센트를 갖고 갔어요.
그랬죠. 예.
어, 그런 식을 더 선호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현재 선거구제 그 소선구제 구제의 단순 다수제 선거를 선호하는 것이 그쪽 속내다 이런 얘기예요.
음. 예.
그런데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비례성과 대표성을 확보해서 의회 중심의 정치를 하려고 하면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우리 선거제도를 개혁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면 뭐 말을 듣기에는 어, 그렇게까지 뭐 현재 상황에서는 불리한 거를 굳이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은 들지만 때에 따라서는 정치개혁을 위해 양보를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방향을 잡을 수도 있을까, 있지 않을까요?
물론이죠.
예.
그 문재인 대통령의 그 공약이기도 했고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그리고 예, 지난번 저 문재인 대통령이 뭐 저 연동형 비례대표제 찬성한다고 얘기를 했고, 또 이해찬 대표도 우리한테 연동 손해기는 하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이 대세고 정의인 것이 틀림이 없는 겁니다.
예.
그러나 그 선거구제 개편은 정개특위의 사안인데 거기서 그냥 미적미적해서 그냥 넘기자는 뜻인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이제 한 단계 더 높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단계 더 높여져야 된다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모든 것을 쥐고 흔드는 지금의 대통령제, 소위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로부터, 저 거기서 나오는 패권주의로부터 벗어나서 국회가 의정의 중심이 되고 또 내각이 나라의 행정을 제대로 이끌고 가는 이런 정상적인 민주주의로 가, 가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의회 권위를 확보하자.
예.
의회 권위는 뭐냐? 비례성과 대표성.
예.
국민들이 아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그 우리가 사십 퍼센트 지지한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로 운영을 하고, 또 뭐 바른미래당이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를 받아서 제대로 국회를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이 정상적인 민주주의 정치다. 대통령이 모든 걸 쥐고 만기친람하려고 해서 거기서 나오는 폐해 이런 것을 이제는 극복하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이제 정개특위에서 선거구제 개편 논의도 좀 지지부진한데, 뭐 사실 이게 이제 민주당과 한국당, 다시 말하면 이제 소선거구제나 아니면 현재 정치 구조에서 그래도 이득을 얻고 있는 그런 기득권 정당의 결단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 타협안 뭐, 뭐 어떻게 좀 만들 수 있다고 보시나요?
네. 근데 타협안 이전에 말이죠.
예.
지금 민주당에서 크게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이 이 지금 우리가 그, 그 국회의원 총선을 하면은 민주당이 절대 다수를 차지할 것이다.
예.
단순 과반을 차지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정치에서 이제 앞으로는 제일 당에게 단순 과반을 주는 경우가 없습니다.
현재로서요. 예. 예. 음.
지난번 총선에서 국민의당이 그 정당 투표에서 이십칠 퍼센트를 얻었나 그랬는데 그런 거 생각이나 했었겠습니까?
예.
그러나 이 호남에서 지역구를 싹쓸이를 했고 또 전국적으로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를 하면서 전국적으로 뭐 일 위가 됐나 그랬었어요. 그런 국민들은 아주 지혜롭습니다. 절대 단순 과반을 주지 않고 어차피 국회는 여소야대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수당은 우리나라 정치에 이제 문화가 돼 있고요.
예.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현재 지지율 갖고 더불어민주당이 우리가 단순 과반수를 차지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고 그래서 소위 협치, 뭐 구체적으로는 연립정부의 길로 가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인데요.
예.
이런 그 미래 정치에 대한 이해를 분명히 하고 해야지 그 더불어민주당이 야당과 협의를 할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어제 그 여야 그 저 그 원내대표 회의에서 이제 그 저 채용 비리 국정조사 이걸 합의를 하고 이 국회를 정상화하기로 했는데 보세요.
국회 정상화. 예. 예.
저 더불어민주당이 아 국정조사 안 된다, 그 뭐 잘못한 게 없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 저희 그 더불어민주당 저, 그, 저 바른미래당이 그, 그 아니 그 그게 잘못이 없으면 국정조사에서 잘못이 없다는 걸 밝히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우리 저 김관영 원내대표가 아주 지혜롭게 국정조사 안 받으면은 국회를 할 수가 없다. 그렇게 자유한국당과 합의를 하고 기자회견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국정 그 조사를 핑계로 국회를 이제 예산이 지금 담겨 있고 사백칠십 조 예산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국, 국회를 안 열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지만 더, 그 저 더불어민주당이 야당과 협조 없이는 국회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고 국정조사는 이게 불가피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양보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타협과 양보가 민주주의의 기본이거든요.
예. 그렇게 합의 결과로 근데 지금 풀어야 될 과제도 많은데 유치원 삼 법 문제, 그다음에 뭐 탄핵소추 문제, 판관, 판사에 대한 이런 부분들 이견이 여전해서 좀 풀릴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아, 물론이죠.
예.
그 우선 윤창호법과 같은 그 여야 간에 커다란 쟁점이 없는 법안들, 그리고 또 여야 간의 쟁점 그 논쟁이 되지 않는 민생 법안, 이런 거 처리를 우선 해야 됩니다. 그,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것을 위한 어, 국회 본회의 소집이 이십삼 일인가 먼저 언제로 돼 있던데 말이죠.
예. 예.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야지 그냥 여야의 극한 대립, 이것은 구시대의 폐습입니다. 어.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 국회가 잘 해결이 돼 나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문제는 앞으로 미, 그저 총선의 과제가 우리가 그냥 단순 과반수를 차지해서 또는 뭐 헌법 개정 그 이 저 이걸 우리가 차지하겠다 이런 식의 망상은 안 되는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여야가 협조하지 않으면은 정치가 이루어질 수 없다.
예.
그런 생각에서 협치의 길로 들어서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협치를 할래, 해야 되는데 지금 야당 상황들도 약간 불안불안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수 통합 문제도 계속 나오고 있고 심지어 이제 홍준표 전 대표, 전 대표도 이제
보, 보수 통합은 무슨 보수 통합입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목소리가 이제 나오고 있고, 예.
내부적인 혁신부터 해야지 말이죠.
예, 그러니까요.
네.
근데 홍준표 전 대표도 복귀하고 그러면서 외려 이제 자유한국당 상황도 되게 좀 골치 아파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뭐 자유한국당이라는 게 지난 그 촛불혁명으로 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구속으로 사실상 소멸의 길로 들어간 겁니다.
예. 예.
우리 그 워낙 보수에 대한 정, 국민적인 지지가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갔는데 지난 그 촛불혁명 이래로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고 또 어떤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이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보수를 개혁하겠다고 하면서 내부적인 개혁보다 그냥 자기네들이 정통성이 없으니까 바른미래당을 끌어들이겠다고 바른미래당으로 덧칠, 거칠을 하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 국민들이 웃으니까 안 되니까 이제는 반문연대를 하겠다고.
그렇죠. 예.
반 무슨 무슨 연대, 이게 정말로 구시대적인 폐습의 전형입니다.
예.
양극단 그 정치에서 한쪽 그 한쪽으로 힘을 모으려고 하는 반모모는 우리가 민주 대 반민주의 구도 이때는 가능했었습니다만 지금은 누구누구를 반대해서 정치 세력을 모은다. 그걸로 이긴 일이 없습니다.
이언주 의원의, 예, 죄송합니다.
정치라고 하는
이언주 의원의 바-, 정체성에 대한 답, 질문에, 대표님의 질문에 답이 반문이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그게 아니 그게 그 정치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를 어떻게 끌고 나가겠다.
예.
우리나라의 복지사회를 만들겠다. 시장 경제를 제대로 하겠다.
음.
또 기업에게 자유를 주겠다. 공정한 그, 그 경쟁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미래지향적인 그 비전을 제시해야지 우리는 문재인한테 반대한다.
예.
아, 그것이 무슨 그 정치의 모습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치를 지향하는 이런 그 게 돼야, 돼야 되고 우리가 양극단의 정치를 배제해야 됩니다.
예.
이제는.
예.
그래서 새로운 중도 개혁의 길을 가겠다고 하는 것이 바른미래당의 정치적인 그 지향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짧게만 질문 텐-, 드릴 텐데요. 전원책 전 조강특위 위원이 보수혁신위원 포럼을 바-, 진행하겠다고 했는데 바른미래당 현역 의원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글쎄, 그거는 뭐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제 그 전 조강특위위원께서는 어, 그 현실 정치에 대해서 뭐 그 평론가로 또 변호사로 뭐 많은 그 역할도 하시고 저도 뭐 존경하고 하는 분이지만 그러나 지금 새롭게 뭐, 만약 포럼이라는 것이 그냥 그, 그대로 포럼이라면은 모르겠는데 만약에 새로운 정치 세력을 자기 중심으로 만들겠다라고 한다면은 뭐 또 하나의 보수 세력의 또 하나의 분파작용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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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글쎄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대표였습니다.